투자로 최상인 아파트, 시세 차익 최대 이억 이상 기대되는 아파트. 이억에 사서 사억에 되팔 수 있는 기대이익 실현 가능한 아파트. 분양권 전매와 중도금무이자 혜택과 더불어 주택담보대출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아파트. 좋은 동호수 더 빠지기 전에 서둘러 주세요. 로열층 동호수 가져가실 거면 조금 서둘러 주세요. 막차 타시면 좋은 동호수는 사라지고 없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민양입니다. 저는 지금 음성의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나는 음성 기업 복합도시의 관문 음성 동문 디이스트에 나와 있습니다. 동문 디이스트는 지난 삼십칠 년간 전국 오만여 세대를 공급하며 대한민국의 주거 문화를 선도해온 동문건설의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충청북도 음성군 성본산업단지 내 비 파이브 블럭에 들어설 예정이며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시공되며 총 육백팔십칠 세대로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대로 공급됩니다. 음성 최중심 기업 복합도시 프리미엄으로 지역개발 확산 및 철도 노선 시설 등의 개발 호재가 있어 스케일이 다른 음성 미래 비전을 제시합니다. 이와 함께 더 여유롭고 자부심이 깊어지는 특화 설계를 통해 새로운 브랜드 동문 디이스트의 자부심도 담아냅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단지 앞에 위치한 팔십이 번 국도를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프리미엄을 자랑합니다. 이 밖에도 중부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서울 도심까지 한 시간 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음성 동문 디이스트가 들어서는 성본산업단지는 전체 면적 이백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음성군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입니다. 특히 산업단지뿐만 아니라 오천여 세대에 이르는 대단지 공동주택과 정주 기반 시설이 들어서는 기업 복합도시로 개발됩니다. 기업 복합도시 계획으로 사조 칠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만 구천 명의 고용 증대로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이 기대되는 등 음성 최중심의 눈부신 미래가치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 중에서도 음성 동문 디이스트는 음성에 들어서는 첫 번째 동문 디이스트로 기업 복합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이십구 층의 높이로 지어져 지구 내 단 하나, 동문의 격이 다른 프리미엄을 자랑할 예정입니다. 단지는 대소면 생활권에 위치하며 북측으로는 수도권이, 남측으로는 충북 혁신도시가 인접한 핵심 입지에 해당합니다. 또 이렇게 단지 주변으로는 중심 상업용지와 학교용지가 예정되어 있어 보다 편리한 원스톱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음성 기업 복합도시의 관문, 음성 첫 번째 동문 디이스트, 주목받는 이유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거주지역 제약 없이 전국 어디서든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음성 동문 디이스트의 미래 가치를 직접 누려보세요. 기업 복합도시의 관문, 자부심이 깊어지는 최고의 삶, 음성 동문 디이스트가 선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성동문디이스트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총 사백삼 세대로 포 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의 선호도 높은 설계가 특징이고요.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주거 공간의 여유를 담아냈습니다. 내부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문을 열면 널찍한 공간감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세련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밝고 심플하면서도 세련되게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현관 바닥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고급 바닥재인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었으며, 디딤판은 내구성이 뛰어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 처리되어 전체적으로 밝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관 양쪽엔 이렇게 신발장과 현관 창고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신발장을 먼저 열어보시면 신발은 물론 자잘한 짐들까지 넣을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마련했습니다. 또 한쪽엔 신발장 통합 액세서리함을 설치해 기능성과 편리성도 확보했습니다. 신발장은 바닥까지 내리지 않고 일상화 신발들을 수납할 수 있게 공간을 띄워서 시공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곳에 정리하면 좋겠죠? 맞은편 현관 창고 역시 다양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엔 캐리어나 운동기구 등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상으로 제공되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현관문을 열어도 실내가 바로 보이지 않아 가족의 프라이버시 보호는 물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안쪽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을 보시면 첫 번째로 만나볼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전체적으로 밝고 세련된 느낌이 나는데요. 가장 먼저 보실 것은 슬라이딩 거울 욕실장입니다. 슬라이딩 거울 욕실장은 욕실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또 내부엔 이렇게 수납 공간 또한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휴지나 수건 등의 보관을 더욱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욕실 뒷선반은 욕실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바닥은 난방 시공이 되어 있어 사계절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측면 수납이 가능한 욕조와 반다리 세면대 설치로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을 나와 오른쪽을 보시면 침실 삼이 있습니다. 침실 삼에는 이렇게나 넓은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이 아주 우수합니다. 한쪽 벽면에 설치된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인데요. 내부 공간이 넉넉해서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요. 가방이나 모자, 소품 등은 선반에 정리해둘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옷가지나 짐을 보관하기에 편리해서 짐이 많은 자녀들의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수납장 서랍은 독일 대표 하드웨어 브랜드 레일이 적용되어 소음 없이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공간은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는 방금 보신 침실 삼과 같은 구조, 같은 크기의 방인데요. 널찍한 공간이 제공되어 필요에 따라 자녀의 공부방이나 놀이방, 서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큼직한 창이 있어 통풍과 채광이 아주 우수하며 한쪽 벽면에 침실 삼과 같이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이를 나오면 복도 쪽에 다양한 물품 수납이 가능하도록 배려된 복도 팬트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수납의 걱정을 덜어줄 복도 팬트리는 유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고급스러운 아트 월 타일과 따뜻한 감성의 간접 조명으로 멋스러운 거실을 완성합니다. 아트 월 타일 유상 옵션 선택 시 그림이나 가족 사진 등 액자를 걸 수 있는 액자 레일도 함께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공간은 주부들이 가장 사랑하는 공간이죠. 바로 주방인데요. 주방은 주부님들의 동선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이는데요. 상부장과 하부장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생필품이나 주방 기구 등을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해서 주방을 더욱 넓고 쾌적하게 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넓어진 와이드 사각 싱크볼과 터치형 주방 센서 수전 설치로 주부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는데요. 주방 서랍에는 독일 대표 하드웨어 브랜드 레일을 적용해 소음 없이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한 최고급 마감재인 엔지니어 스톤이 주방 상판과 벽체, 아일랜드 상판에 유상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작업 동선의 효율을 높여주고 수납을 한층 강화한 주방 아일랜드 식탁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유상 옵션 선택 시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매입형 무선 충전 콘센트도 함께 제공됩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높은 하이브리드 쿡탑 또는 인덕션, 전기 오븐, 빌트인 식기세척기, 비스포크 냉장고와 냉장고 장은 유상으로 제공됩니다.
계속해서 보실 공간은 주방 발코니입니다. 주방 발코니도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세탁기를 놓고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에 설치된 이 단 시스템 선반은 발코니 확장 시 무상으로 제공되는 품목입니다. 주방 발코니 맞은편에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주방 팬트리가 있는데요. 주방용품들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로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편리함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거실인데요. 거실은 포베이 구조답게 넓고 높은 창이 나 있습니다. 또한 창호는 이중창으로 설계되어 외부의 소음뿐만 아니라 냉기를 차단하며 거실과 주방은 맞통풍 구조로 환기에 아주 뛰어나 쾌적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확장 시 제공되는 티비 뒤 벽면의 아트 월은 거실의 고급화를 실현합니다. 위쪽을 보시면 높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며 시원한 개방감을 줍니다. 거실과 주방에 설치된 엘이디 간접 조명과 거실 등 업그레이드는 유상 옵션입니다. 또한 거실, 주방, 복도 바닥에 포셀린 타일을 시공해 공간의 입체감을 한층 더해주는데요. 바닥에 시공되는 포셀린 타일은 유상 옵션입니다. 아트 월 맞은편 벽에는 터치스크린 방식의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집 밖에서도 휴대폰이나 인터넷을 이용하여 가스 밸브 차단, 거실 및 모든 침실의 점소 등, 난방 on, off 등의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는 터치스크린 방식의 월 패드로 방문자 확인 및 공동현관 문 열림, 공지사항, 에너지 사용 조회 등 다양한 생활 편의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관리 시스템으로 에너지 사용 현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침실 일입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은 포근하고 안락한 분위기인데요. 이쪽으로 이동하면 발코니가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발코니가 아주 넉넉한데요. 위쪽에는 발코니 확장 시 무상으로 제공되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벽면에는 청소용 수전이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일 안쪽에는 여성분들의 로망을 이뤄줄 화장대의 커다란 거울이 눈에 띄는데요. 거울 옆엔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화장품이나 헤어 드라이기 등을 깔끔하게 정리해두기 좋겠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서랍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납장 서랍은 독일 대표 하드웨어 브랜드 레일이 적용돼 소음 없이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이곳에는 옷을 걸어서 보관